방탄소년단 지민의 솔로 음반 Face 타이틀곡인 Like Crazy가 미국 billboard 핫백 차트에서 일 위에 올랐습니다. 지민은 K-팝 솔로 가수로는 처음으로 미국 billboard 핫백 차트 정상을 차지한 건데요. 이로써 지민은 개인과 그룹 활동에서 모두 핫백 차트 일 위에 오른 최초 한국 가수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게 됐습니다. Like Crazy는 상처를 잊기 위해 현실을 외면하는 순간의 감정을 표현한 곡으로 지민이 직접 곡 작업에 참여했는데요. 다시 한번 billboard에서 신기록을 세운 지민은 방탄소년단이라서 가능한 것이고 팬들이 있어서 가능한 것이라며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블랙핑크 지수의 첫 솔로 싱글 Me의 타이틀곡 꽃이 아이튠즈 월드와이드 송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에 꽃은 글로벌 최대 스트리밍 플랫폼인 sportify에서 Daily Top Song 글로벌 차트 육 위에 오르며 케이팝 여성 솔로 아티스트 최고 기록을 세웠는데요. 여러 외신들은 지수의 꽃에 대해 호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국 유명 음악 전문지인 엔엠이는 이제껏 없었던 신선한 음악이라고 보도했고, billboard는 지수는 이번 앨범으로 솔로 가수로서의 역량을 확실히 증명했다고 전했는데요. 성공적인 솔로 데뷔를 한 지수는 음악 방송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전 세계 팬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에스파가 팔월 오일부터 육일 일본 도쿄돔에서 단독 콘서트 에스파 라이브 투어 이천이십삼 싱크 하이퍼 라인 인 재팬 스페셜 에디션을 열 예정입니다. 도쿄돔은 약 오만 명의 관객을 수용할 수 있는 콘서트홀로 일본 현지에서도 최고의 가수들만 공연을 펼칠 수 있는 곳으로 알려졌는데요. 에스파는 이천이십 년 십일월 데뷔 이래 해외 가수로서 최단 기간 내에 일본 도쿄돔에서 공연하는 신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일본 내에서도 꿈의 무대로 꼽힌다는 도쿄돔에서 공연을 예정 중인 에스파는 삼월부터 오사카, 도쿄 등 네 개 지역을 도는 일본 투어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해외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에스파는 오월에 국내 무대로 컴백할 예정입니다.
방탄소년단의 Permission to Dance가 누적 삼억 회 이상 재생되며 일본 레코드협회에서 트리플 플래티넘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세 번째 트리플 플래티넘 앨범을 보유하게 되었는데요. Permission to Dance는 춤은 누구의 허락 없이 마음 가는 대로 마음껏 춰도 된다는 내용을 담은 곡으로 발매 당시 billboard 핫백 차트 정상에 오르며 여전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여기에 방탄소년단 멤버 중 두 번째로 군 입대를 준비하고 있는 제이홉은 사월 중으로 입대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군백기 동안 각 멤버들이 솔로 활동을 예정 중인 만큼 멤버 모두가 국방의 의무를 마치고 다 함께 멋지게 활동할 방탄소년단을 응원하겠습니다.
Well, let me show you. That we